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 예, 믿음의 결론이 뭘로 끝나야 된다고요? 영혼 구원으로 끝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믿음의 길을 걷고 있잖아요. 신앙의 길을 걷고 있잖아요. 그 길이 여러분 반드시 천국에 이어져야 되고, 우리의 믿음의 결국, 우리의 믿음의 결론은 바로 영혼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왜 사느냐, 왜 사는가 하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준비하기 위해서 합니다. 뭘 준비하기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천국을 준비하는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주님 말씀하셨지만, 나그네와 행인 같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참으로 여러분, 우리는 나그네요 행인이라는 겁니다. 어디를 향해 가는? 천국을 향해 가는, 영원한 아버지의 집을 향해 가는 여러분 순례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이 땅 가운데 신앙생활 할 때 이 땅에 뭘 많이 쌓아두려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천국을 가는 나그네요 행인이기 때문에 이 땅에 뭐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 뿌리 박고 살 것처럼 이 땅의 것을 자꾸 추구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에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땅의 것을 찾지 말라는 것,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남은 생애가 참으로 여러분 얼마를 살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얼마 살지 어떻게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얼마 남았는지 알지 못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우리는 두 번 사는 게 아니라 한 번 사는 것입니다. 일평생 남은 생애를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요, 불순종하고 죄짓고 불신앙하다가 여러분 그 인생의 종착역이 지옥이 된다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이 땅에 우리가 나그네와 행인처럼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주님 앞에서 천국을 준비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천국 가는 길은 어떤 길입니까? 여러분이 이미 알고 계시다시피 천국 가는 길은 여러분 예수입니다. 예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 예수님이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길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요, 천국 가는 길을 걸어야 되는데 어떻게 천국 가는 길을 걷느냐? 바로 순종의 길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순종의 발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불순종과 거역의 발걸음이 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탈되어서 여러분 탈선해서 사는 사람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철로, 철로에서 기차가 탈선하면 어떻게 돼요? 탈선하면 여러분 큰 사고가 나는 거죠. 탈선하면 죽는 겁니다. 그처럼 우리의 인생길에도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 예수를 따르는 믿음의 길에서 탈선하면 지옥 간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여러분 분명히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참으로 이 땅에 믿음의 길을 걷는 동안에 절대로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말고 탈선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 안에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걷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면 주님의 말씀을 벗어났으면 어떻게 합니까? 돌이켜 회개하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돌이켜 회개하라. 그 말은 다른 말이 아니라 돌이켜 회개하라. 그것은 불순종을 버리고 순종하라 그겁니다. 예? 한번 따라 불순종을 버리고 순종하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진짜 순종의 길을 걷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찬양 불렀잖아요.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예? 예수님을 따라가고 어? 복음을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이 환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길이 무슨 길이냐? 예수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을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예수 따라가고 복음 순종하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이탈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돌이켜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기둥 벽에다가 여러분 적어놓은 말씀이 생명 얻는 회개입니다. 그게 바로 돌이켜 회개하면 생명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길에서 돌이켜서 여러분 회개하면 생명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 얻는 회개, 그리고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순종하는 믿음이라는 거죠. 한번 따라보자. 순종하는 믿음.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야고보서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순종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어떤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죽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천국 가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예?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순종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온전케 되느니라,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 동안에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지는 이때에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면은요, 주님께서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사와 능력을 맡기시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늘의 상급을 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다고요? 불순종하는 사람이요? 거역하는 사람이요? 예? 여러분 자기 형편 사정 따라서 자기 맘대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아요? 아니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성령의 도구가 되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여러분 자신의 삶의 인정, 애정, 형편, 사정을 제쳐놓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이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 전면에 들어오는데 붙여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응답하고 순종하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일하시는 겁니다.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남은 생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요, 교회의 일꾼을 세우는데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을, 여러분 평신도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세우셨는가 하면 그 예루살렘 교회의 그 수많은 성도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급격하게 부흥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한꺼번에 삼천 명, 여자와 아이들의 숫자를 제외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앉은뱅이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몇 명? 여자와 아이들 외에 오천 명. 그러니까 여자분들의 숫자까지 합치면은요, 두 배만 쳐도요 삼천 명이 구원 얻을 때 여자들의 수를 합치면 육천 명이 되고, 여러분 오천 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킬 때 여러분 여자분들의 숫자를 합하면 만 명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숫자만 해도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만 육천 명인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폭발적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부흥의 역사를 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 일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종들이, 그러니까 주의 말씀을 맡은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는데 전무해야 되는데, 여러분 구제하는데, 예? 여러분 교회가 여러분 하는 사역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 막 마음이 뺏기고 생각이 뺏기니까 이거 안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일을 하는데 목회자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사역자들을 세우고 평신도 영적 지도자를 세우는 일은, 여러분 평신도 영적인 지도자를 세우는 일은 말씀 전파를 위해서 세우는 겁니다. 뭘 위해서 세운다고요? 말씀이 더 잘 증거되기 위해서 직분자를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여러분 다른 모든 교회의 사무를요, 여러분 평신도 영적인 지도자들이 담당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지도자들을 세우는데 그 조건이 뭔가 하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성령이 누구한테 임하시느냐? 순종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럼 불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예? 저를 보세요. 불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예? 불순종의 영이 역사죠. 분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다녀도 다 순종의 영, 성령이 역사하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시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도 막 거역하는 마음이 들어오고 막 불순종하는 마음이 들고 그럴 때 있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도 손 들었잖아요. <laughs> 그런 마음이 들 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막 감정이 요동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불순종으로 끌어내서 망하게 만들려는 악한 사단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 그렇게 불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종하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인생을 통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의 영적인 여러분 평신도 영적 지도자들을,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직분자들을 세웠는데 그 직분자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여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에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자기 지혜입니까? 아니잖아요. 성령이 충만하게 우리의 인격을 지배하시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장악하시고 점령하시고 다스리시면 성령님의 요구에 전적으로 기도하라면 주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고, 여러분 전도하라고 하면 나가서 생명 걸고 전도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우리 인격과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인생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그의 인생을 통해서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일곱 사람을 택했다라는 거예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요. 우리는요, 에이, 아니, 나 뭐, 지금 뭐 직분 받겠냐고. 그게 아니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되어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쓰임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저께도요, 여러분, 어떤 분 기도받으러 오셨는데 같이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주님의 성령이 요구하시는 게 뭔가 하면, 성령이 말씀하시는 게 뭔가 하면, 남은 생애를, 여러분 남은 생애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값지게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남은 생애가 여러분 악한 영에게 이용당하다가 지옥 끌려가지 말고 남은 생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하늘의 영광이 되고 하늘의 상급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저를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지 않고 이제는 하늘의 신령한 영적인 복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 앞에 값지게 쓰임받는다면 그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보다 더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데 새벽 기도를 하면서요, 계속 주님께서 저에게 감동으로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어제 기도 같이 기도한 그분, 기도받은 그분이 성령으로 변화되어서 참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변화되어서 남은 생애가 하나님께 값지게 쓰임받는 주님의 교회를 일으키고 하나님께, 하나님께 아름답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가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이 초대교회 스데반, 빌립, 뭐 여러분 브로고르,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이런 사람들에게 이루어진 말씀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말씀인 겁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주님의 교회를 일으켜 세우는데 여러분이 값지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요? 칭찬받는 사람, 칭찬받는 사람. 여러분, 칭찬받으려고 하면 나쁜 짓 하면 칭찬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여러분, 칭찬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칭찬받잖아요. 그렇잖아요. 아, 그 집사 그거, 아이고 깍쟁이 같은 그 집사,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삶을 사랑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충성하는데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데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칭찬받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어 주는 사람이 되면 칭찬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먹을 게 생기면 내 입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나눠주는 게 좋아요?
예? 나눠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나눠줬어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 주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 사랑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칭찬받지 않겠어요? 여러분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 돼야 되는. 여러분 이 일곱 집사님이, 여러분 일곱 집사 초대교회 처음으로 세워진 일곱 집사님이 칭찬받는 사람이었다. 칭찬받는 사람. 그게 참으로 중요하죠. 칭찬받는 사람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로. 이 일이 뭡니까? 교회를 수종드는 여러 가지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오로지 기도하는 것과 말씀 사역에 전무하도록, 예? 한번 따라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그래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수종드는 역할이 바로 여러분 직분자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는 사역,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게 초대교회의 사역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저와 여러분이 함께 쓰임받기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직분자들이 세워져서 주님의 일을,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칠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한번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여러분 우리 이렇게 되도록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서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도구로 값지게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누구를 쓰신다고요? 주님이 누구를 쓰셔요? 순종하는 사람을 쓰시죠. 그래서 저희 교회가 순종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순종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는 거지요. 저부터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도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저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더 전무하고 여러분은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해서 성도의 영혼을 살피고 돌보고 사랑하는 일에 값지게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저희들의 인생, 남은 일평생을 사는 동안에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값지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길에서 탈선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서 벗어났을 때 즉각적으로 돌이켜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명 얻는 회개로 날마다 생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저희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들이 남은 생애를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믿음이 충만하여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값지게 쓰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심정으로 성도의 영혼을 살피고 돌보는 일에 주의 종들이 값지게 쓰임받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들고 나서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품고 연약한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살피고 돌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높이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주의 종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의 말씀이 우리 순종교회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근각처 동서남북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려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주의 종들을 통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이